오늘 코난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.
나한테 맡겨.
자, 귀신들을 소환한 녀석들을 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벽쓰기. 여기서 죽으면 탐색 끝입니다. 이렇게 안 되는군. 자, 일단 이렇게. 범인은 당신이야!
오빠, 앉아, 안 배부르대?
하면서
오빠, 앉아, 배부르대.
동생이 막, 뭐, 아니, 얘는
오빠는
자, 더블 망치로 범인은 당신이야. 벌써 원인을 두 명이나 찾았어. 증거 있어? 하면서 응, 있어. 여기. 증거물. 그는 오줌을 쌌었다. 이게 증거물이었다. 안돼, 내 방망이! 범인 당신이야. 증거 있어? 어. 있어, 증거. 증거는 바로 네 오줌이야.